자, 우리 시상은 우리 가수 서양 씨가 해주시겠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자, 인기상부터 가겠습니다. 인기상, 인기상, 인기상 좋습니다. 어, 좋습니다. 아, 점수도 좋은 점수 맞습니다. 우리 그 남자를 불려주신 한은정님 어디 계세요? 자, 인기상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했습니다. 인기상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박수 한번 같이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계속해서 우리 장려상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장려상입니다. 장려상, 아, 요분이에요. 저도 뒤에서 잘 들었는데 호흡이 좋았던 분들이었습니다. 자, 장려상 김용원, 김금호. 네. 네. 네, 좋습니다. 아, 우리 다음 시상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아요. 네. 네, 좋습니다. 박수 한번 크게 보내주시고, 네. 자, 계속해서 시상 함께 하겠습니다. 상장 남겨주시고, 자, 이번에 우수상, 네, 장려상, 인기상, 뭐 여러 상을 함께 했는데요. 자, 이분이네요. 자, 여러분들 함께 했던 점수도 높습니다. 아주 치열한 점수입니다. 아름다운 강산을 불어주신 우리 말도 말지분 어디 계세요? 이야, 멋지게 함께 해주셨는데요. 우리 또 멋진 상을 함께 했습니다. 상장과 또 부상이 함께 지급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수를 한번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우리 서영씨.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최우수상, 어, 시상은 장단콩 축제 추진위원장이신 송은섭 우리 위원장님께서 함께 해주시겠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자, 네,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우리 한 말씀 부탁드릴까요?
예, 여러분, 예, 오늘 그 주부 가요대전에 참석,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 축하드리고요. 예, 끝까지 함께 해주시는 여러분들 대단히 고맙습니다. 내일도 또 여-, 연예인들 많이 출연하시고 그러니까, 예, 내일까지 여러분들 많이 참석하셔서, 예, 성황리에 이 축제가 끝날 수 있도록 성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마지막 최우수상 시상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최우수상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제이십삼 회 파주 장단콩 주부가요대전 최우수상, 두구두구 이런 건 안 나오나 봐요. 최우수상 장녹수를 불러주신 문정옥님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장 최우수상 이름 문정옥, 이 사람은 한국연예인예술인총협회 파주지회가 주관하는 이천이십삼 년 장단콩 주부가요대전에서 이와 같이 우수한 성적으로 입상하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오일 한국연예예술인협회 파주지회장 이재성. 축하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사진 촬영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참가하신 모든 참가자 여러분들과 또 입상, 수상하신 모든 분들께 축하의 박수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했던 우리 주부가요대전 여기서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가는 세월 바람 타고 흘러가는 저 구름아, 수많은 사연 담아 가는 곳이 어디냐. 구중궁궐 마들에 한맺힌 매듭 엮어 눈물 건너서 높은 뜻 걸었더니 보기도 영화도 구름이 양간 묻었고 어이나 녹수는 천산에 올라오는가.
한초가 구름 따라 떠주는 저 달리만 수많은 사연 담아 숨은 곳 어디냐. 거는 자락에 그곳 간격에 태우며 한계가 건너서 높은 뜻 걸었더니 보기도 영화도 꿈인 양 간보고 보인다. 목숨을 정산에 올라오는가, 정산에 올라오는가.